다음 순서로 말할 것 같으면 임옥연 학생의 명랑한 목소리로 부르는 Dynasty입니다.
임옥연 학생이 소문이 자자하던데 그렇게 노래를 잘 부른다지요?
네, 맞습니다. 많은 분들의 귀를 호강시켜줄 목소리 들어보러 갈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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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Someday to see if I was a fool or you a thief. They just want the place to find my one and only all. Now I just some page torn from the story I'm living. And I rock is gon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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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Jumping like it was down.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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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Sorry for the dynasty that haven't called a shake. Sorry for the dynasty like nothing ever made. Sorry for the dynasty forever couldn't break. Oh, the star I can't reverse. When the glory hears the words it hurts. Yeah, you ever feel so mean? No wonder it's messy. Don't know how to be so close to someone so distant. And the rock is gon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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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Jumping like it was down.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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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Sorry for the dynasty that haven't called a shake. Sorry for the dynasty like nothing ever made. Sorry for the dynasty forever couldn't break. Oh, It all fell down. Oh, it all fell, it all fell down, it all fell down. Oh, it all fell, it all fell down, it all fell down. It all fell, it all fell down, it all fell down. All I gave you was gone away. Just like it was done. Sorry for the darkness that heaven couldn't shine. Sorry for the darkness, feel like nothing ever made. Sorry for the darkness, it forever couldn't break. Oh. It won't fall down, it won't fall down, down. It won't fall, it won't fall down, it won't fall down. It won't fall, it won't fall down, it won't fall down. Sorry for the darkness, it forever couldn't break. Oh.
임옥연 학생의 감미로운 목소리에 모두 반해버린 것 같은데요. 안 그런가요, 수현씨?
네, 모두 반해버린 것 같네요. 하지만 여러분, 다음 참가자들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댄스팀 이쪽으로. 댄스팀
노래, 노래 제 앞으로 서주시면 되는데. 노래, 노래.
팀별로
너들? 노래 여기로. 자기 팀별로 와주세요.
팀별로
여기 있으시고, 네. 여기 두 명. 여기 한 명, 임재민. 그리고 너희 여기 있으세요. 네. 교장 선생님, 올라와 주세요.
다들 무대에 올라 있으니까 뭔가 느낌이 이상하네요.
자, 자, 건구씨, 정신 차리고 발표하자고요.
네, 이번엔 상품을 안 받는 팀이 없다죠.
먼저 참가상을 받을 팀 발표하겠습니다. 노래입니다.
참가상을 받을 팀은 하태범, 하태범 외 여섯 명 섹시보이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이번 이천십팔 년 동성제 장려상을 받을 사 등 팀을 발표하겠습니다.
사 등 팀은 심연기회 붕붕붕붕 퐁퐁팀!
축하드립니다. 만주씨, 이번 동성제 삼 등을 말씀해 주실라요?
이번 동성제의 우수상의 주인공 삼 등은?
삼 등은
삼 등은? 네, 삼 등은요. 임재민 외 한 명 곡성의 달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분위기를 타서 바로 일 등 후보 두 팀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 후보 두 팀은 임옥연 학생과 조상민의 다섯 명 마미송인데요.
일 등 후보 두 팀 중에 대표 한 명씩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대표 한 명씩 나와주세요.
네, 나와주세요. 네, 나와주세요. 바로 발표하면 노잼이지요?
임지영, 지금 심정을 행동으로 보여주실라요? 지금 심정을 행동으로 보여주세요. 좋습니다. 그러면 신광씨, 지금 심정을 행동으로 보여주세요. 혹시 이번 대상을 받으시면 뭐 하실 겁니까? 오, 효녀시네요. 혹시 신광씨, 이번 대상을 받으시면 뭐 하실 겁니까? 엄마 드릴 건데요. 오, 효자.
좋습니다. 이 중 일 등이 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다들 짐작한 팀이 있나요?
그럼 일 등 팀 지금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이번 동성제 대망 일 등 팀은
일 등 팀은 임옥연 학생입니다. 아, 정말 대단하세요. 축하드립니다.
최우수상 조상민의 다섯 명 마미송 이 등 축하합니다.
여기, 여기 다시 줄 서주세요.
줄 서주세요.
이어서 댄스팀들의 심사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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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춰봐 대머리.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잖아요.
<clears throat> 아니 잠깐만, 너무 흥이 올라서 그러잖아요.
그래도 지금 기다리는 사람이 몇인데 정신 딱 차리고 가야죠.
네, 알았어, 알겠다고요. 그럼 먼저 장려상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이번 장려상을 받을 사 등 팀은 김주영 외 네 명 철수책상 철책상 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제부터 긴장감 놓치지 마세요. 오늘의 우수상을 받을 삼 등은
삼 등은 이난주 외 여섯 명 미스코리아입니다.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이제 장예슬 외 네 명 부르댕 팀과 빙혜령 외 다섯 명 기차마을 방범대 팀이 남아있습니다. 건구씨, Let's get it!
지금의 기분을 몸으로 표현해 보실래요? 좋습니다. 지금의 기분을 몸으로 표현해 주세요. 그러면 또 다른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이, 이 상금 어떻게 하실 계획입니까? n분의 일 좋습니다. 그러면은 박미술 씨, 이 상금 어떻게 하실 계획이십니까?
피자를.
네, 맛있는 피자 꼭 드시길 바랍니다.
모두가 긴장되는 순간 오늘의 일 등을 자랑스럽게 낚아채갈 댄스팀은
여러분, 궁금하세요?
일 분 후에 공개! 할 줄 알았지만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대망의 일 등은 빙해령의 다섯 명 기차마을 방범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남은 한 팀, 장예술 외 네 명 부르댕 팀은 최우수상 이 등 팀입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내려가셔서 자신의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교장 선생님의 말씀 한번 듣겠습니다.
자, 우리 곡성중 학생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끼를, 넘치는 끼를 잘 보았습니다. 교장 선생님이 기대한 이상으로 너무나 멋진 무대들이었고, 또 오늘의 축제를 위해서 정말로 티에프팀과 또 주도적으로 준비하고 이렇게 추진해 주신 우리 김경미 선생님, 김혜연 선생님, 그 이하 담임 선생님들, 모든 선생님들의 노력이 오늘의 이 멋진 무대를 만든 것 같습니다. 정말로 훌륭하고 우리 곡성중 학생들 멋집니다. 어, 그리고 한 가지 교장 선생님 여러분에게 어, 알려드릴 것은, 여러분들이 우리 특기적성 시간에 이렇게 끼와 꿈을 키우잖아요. 그런 활동들을 어, 전국 초중고 합해서 백 개 학교를 선정하는 우수 방과후 학교에 우리 곡성중학교가 당당, 당당히 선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방과후 활동 보다 더 넘치는 끼와 꿈을 키울 수 있도록 내년에는 더욱더 열심히 지원을 할 것이고, 여러분들이 학업이 아닌 또 나만의 영역에서 어, 독보적인 그런 역량을 키울 수 있도록 선생님들과 함께 교장 선생님 열심히 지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멋졌습니다. 사랑합니다.
자, 여러분들 집에 돌아가기 전에 주변에 자, 쓰레기 정리하시고 가는 길에 자, 간식 햄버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는 길에 자, 밖에 출입문 쪽에서 자, 반별로 모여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반별로 모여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 햄버거는 학부모회에서 여러분들에게 간식을 주는 겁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시기 바랍니다.